안녕하세요. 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취미, 남자의 취미 채널입니다. 준비가 좀 늦었기는 한데 크리스마스 음료 에그녹, 날계란을 사용한 브랜디 에그녹을 만들어 볼게요. 크리스마스 성탄절 시즌의 seasonal 음료죠. 에그녹. 일단 재료, 커다란 볼과 함께 계란, 그리고 생크림과 함께 우유, 설탕, 그리고 브랜디, 옮겨 담아 놓을 병. 커다란 볼이랑 따로 옮겨 담을 병을 준비했는데 이전 칵테일 영상들처럼 그냥 한 잔만 딱 만들어서 홀짝이기보단 이번엔 일 리터쯤 용량을 만들어서 여럿이 나눠 마시게끔, 친구들 여럿 모여서 뭐 홈파티를 하거나 가족들과 나눠 마시거나 혹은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빌어먹을 커플들을 저주하면서 집에서 혼자 홀짝이기 좋게끔 일 리터를 만들 거예요. 대략 십에서 십이 도 정도의 알코올 도수가 나오지 싶은데 일 리터쯤 쟁여놓고서 홀짝이면서 술 취해서 제정신이 아니어 보자고요. 대략 대여섯 잔 정도의 용량이 나오도록 만들 겁니다. 굳이 한 잔만 맛만 보시려면 육분의 일로 비율 조절해서 이 쉐이커로 hard shaking을 하면 한 잔 정도는 금방 만들 수 있겠죠. 가장 먼저 스테인리스 볼, 대접, 대야, 다라이에 계란을 세 개 까넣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베이스로 브랜디가 들어가서 이 날계란의 비린맛을 잡아주는 데다가 많은 shaking, whipping, 그리고 이제 향신료까지 들어가니까 날계란 느낌은 거의 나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생크림을 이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면 되는데 이거 오백 밀리리터 용량이니까 반절 넣을게요. 원래는 더블크림이라고 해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유지방이 함유된 그 더블크림을 쓰면 너무나 좋을 텐데 그게 참 구하기도 어려운 데다가 제일 큰 문제는 비싸요. 집에서 쉽게 만드는 거니까 동네 마트만 가도 파는 흔한 생크림을 쓸게요. 여기에 우유는 오백 밀리리터, 저지방 무지방 이런 거 안됩니다. 그냥 기본 우유로 오백 밀리리터. 유지방 때문에 칼로리 걱정하시는 분이 혹여 계신다면 그럼 술을 먹지 말아야죠. 그죠? 다 먹고 즐겁자고 하는 건데. 여기에 설탕을 백오십 그램을 넣겠습니다. 이제 바닐라 향까지 첨가되면 딱 좋은데 바닐라 빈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면 가운데 갈라서 쓱 긁어서 툭 넣어주면 그게 베스트죠. 다만 이게 구하기 힘들고 가격도 보통이 아니라는 거. 아니면 제빵에 쓰는 바닐라 extract를 이십 밀리리터 정도 넣으면 좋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조금 돼요. 보통 마트 제빵용품 쪽 매대에 바닐라 extract가 있는데 저는 그 옆에서 찾은 이거 제빵용 바닐라 파우더를 쓰겠습니다. 재료에 돈 쓴 만큼의 음료 퀄리티, 뭐 칵테일의 맛이 보장된다는 건 당연하겠지만 뭐 개인의 선택이니까요.
그리고 메인 베이스로 브랜디가 들어가는데 이것 또한 역시 가격이 후덜덜 하거든요. 이게 달큰한 향을 가진 사십 도 정도의 술이라면 뭐든 좋다고 생각해요. 뭐 버번 위스키도 좋고 고숙성의 다크럼도 좋고 베이스를 바꾸면 럼 eggnog이라든지 이름도 바뀌긴 하겠지만 저는 브랜디를 쓸 거고요. 이걸 이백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유명한 브랜디들을 찾자면 오 대 꼬냑이 따로 있죠. 헤네시, 마르텔, 레미 마르땡, 꾸부아지에, 까뮤. 삼에서 오 년 숙성의 브이에스부터 뭐 엑스오나 엑스트라로 가면 가격이 어마무시해지죠. 수많은 종류의 브랜디들이 있고 사과 브랜디, 깔바도스까지 여러 가지들이 참 많기도 많은데 이거는 가성비가 좋은 거를 짚어내기 좀 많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레미 마르땡 브이에스오피만 해도 마트에서 한 육만 원이 넘어갔던 것 같은데 차라리 이런 달큰한 버번 위스키를 쓰면 싸게 먹히긴 할 겁니다. 베이스까지 이백 밀리리터를 넣었으면 이제 고통의 휘핑 시간 거품기로 저어줍니다. 머랭 치는 정도까지는 조금 과하고요. 거품기가 지나간 자국 정도만 남을 정도. 크리미한 질감이 나올 즈음까지만 쳐주면 됩니다. 이제 이걸 병에 옮겨 담고 냉장실에 잠깐 넣어두고 시원해지도록 기다리겠습니다. 한 잔이나 두 잔 용량 만들 때는 이 쉐이커에 넣고 강하고 빠르게 그리고 빡세게 땀나도록 hard shaking을 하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레시피에서 육분의 일로 비율 줄이시면 돼요. 충분히 시원해지도록 냉장고에서 꺼내왔습니다. 이걸 잔에 따라내고 위에 nutmeg 파우더를 솔솔. Nutmeg이라고 부르는 육두구나무의 씨앗인데요. 누린내나 비린내 등을 제거하는데 좋은 서양 요리에 많이 쓰는 향신료입니다. 기억력을 좋게 하고 위장을 튼튼하게, 몸을 따뜻하게, 뭐 소화도 돕고 술에 들어가서 제정신이 아니게 해주는 아주 좋은 향신료. 거기에 시나몬 파우더, 계피가루죠. 이거를 솔솔 뿌려주고요. 비주얼을 더 살리자면 이 시나몬 스틱을 꺼내서 칼로 갈갈 갈아줍니다. 이거 홈플러스에서 대략 삼천 얼마쯤 했던 것 같아요. 많이 비싸지 않은데 여기저기 칵테일에 쓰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잔 위에 무심하게 툭 던져주면 브랜디 에그녹 완성입니다. 크리스마스 seasonal 음료로 불리긴 하는데 달달한 맛에 시나몬 향이 향긋한 데다가 크리미해서 언제나 마셔도 좋은 술, 좋은 칵테일이죠. 뭐 술은 언제나 좋은 거긴 하죠, 사실.